중국 LoL 프로리그가 10주년을 맞이해 스킨 및 이벤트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LPL은 지난 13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리그에서 활약했던 10대 레전드 선수를 선정, 이들을 위한 크로마 스킨을 공개했습니다. 10주년 기념 10대 레전드 선수는 심사위원단 322명과 공개심사위원단 4명이 참가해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투표 결과 1위는 우지 젠쯔하오, 2위는 에드워드 게이밍 EDG 전설인 클리어러브 민카이가, 3위는 루키 송희진, 4위 EDG 메이코 텐네, 웨이보 게이밍 더샤이 강승록과 도인비 김태상, TES 제키러브 위원보, 웨이보 게이밍 샤오후 리위아나오, RNG 밍시선밍, 리닝 게이밍 LNG 스카웃 이예찬이 선정됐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LCK 팬들도 너도나도 자신만의 10대 레전드 뽑기에 나섰는데요. LCK의 역체탑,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전력 분석관 칸 김동하, LCK top laner 최초 pentakill, top laner 최초 1000kill 기록을 가진 스맵 송경호, 육식형 정글러의 대표주자 피넛 한왕호, 선수 생활에 이어 지도자로서 성공적인 제2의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는 스코어 고동빈 감독, 현 LCK에서 최상위권 폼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 하이퍼캐리형 mid laner 처비 정지훈, T1의 주장이자 리그 오브 레전드의 최고의 선수 페이커 이상혁, 근본 원딜러이자 월즈 8회 진출 기록을 가지고 있는 데프트 김혁규, S급 캐리형 원거리 딜러이자 역체원으로 꼽히는 룰러 박재혁, LCK가 낳은 최초의 슈퍼스타 매드라이프 홍민기 등이 팬들 사이에서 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LCK 10대 레전드는 누군가요?